자, 얘는 3의 마이너스 1제곱과 같지요. 그래서 y는 3의 x 플러스 2 플러스 k와 같아요. 그럼 이것은 3의 y는 3의 x제곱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자, 밑이 크니까 1보다 크니까 어때? 증가, 감소, 증가. 그치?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될 거야. 그치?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지 않는데? 여기 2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데. 그럼 여기 0을 대입했을 때, 요 함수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여기 원점을 지나거나 요 아래로 와야지 2사분면을 지나지 않겠지. 그래서 3의 제곱 더하기 k는 0보다 작거나 같아. 원점을 지나도 상관없어. 근데 원점보다 올라가면 안 되겠지? 그래서 k는 마이너스 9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9가 되겠지?